자, 오늘은 오늘 어디 가요, 여러분? 서핑하러 가요. 워터붐 가요. 너무 좋아요. 서핑하러 갈게요. 안녕. 네, 서핑하러 왔어요. 꾸따비치. 자, 서핑 끝나고 우리 어디 왔어요?
워터붐.
워터붐. 발리에 약간 우리나라식으로 치면 캐리비안 베이인가요?
그쵸?
그쵸? 오, 핫해 핫해 언니들. Thank you. 여기에다가 충전식으로 하는 거 맞죠?
맞아요.
배고파서 밥 먹고 놀려고 왔어요.
아, 이거 빨대 마음에 안 들어.
첫 메뉴
너 머리 위에.
마르게리타 왔어.
응.
역시 금강산도 식구경. 예, 워터붐 갔다가 이제 어디가 우리?
어, 얘 엄청 뜨겁진 않아? 우리 이제 스테이크 먹으러 가요.
자, 춤 춰주세요.
예? 어, 스테이크는 뿜빠이 하는 걸로.
춤 춰주세요. <laughs> 빨리 빼주세요. 하고 싶군요. 저 핫한 와칸다 언니 뭐야? 스테이크 먹으러 왔어요. 이것 좀 빼주세요.
Fresh made wrap.
버거도 있네. 어딨어? 그게?
이거 네가 먹으면 좋아할 게 그거 있는데 wraps. 그 어제 월남쌈 같은 거 wraps 여기.
파스타. 어디에?
그리고 여긴 버.
빨간색가 먹어요?
야, 이거 힘든데?
근데 간이 좀 세다, 소금이.
I love Bali.
엘리 삼 분에 한 번씩 뒤에 있는 거 확인해줘.
아니야, 저기 잘 따라와.
여기야 머리 땄는데?
무지개보다 왜 안 쓰고 왔어?
영아 뒤로 가자. 빈 뒤로.